야당 누구랑 논의하셨다는 걸 말씀하시죠? 지금 거짓말하세요?
글쎄요. 아니 지금 저희 그 지도부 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글쎄요라니요. 저희 지도부라고 하면 국민의힘입니까?
네.
아니면 방통위입니까?
아니 방통위야 뭐 거의 관여할 이유가 없죠.
저희 지도부라는 게 누구예요?
아니 지금 여당 지도부.
아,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야당하고 하고 있다?
네.
아까 질문에 계속 이어서 여쭤보겠습니다.
네.
국민의힘이 언제부터 저희 지도부였습니까?
네?
국민의힘이 저희 지도부라고 아까 말씀하셨죠?
아, 저희라고 하는 거는 제가 그냥 습관적으로 항상 뭐 저희 나라 뭐 이렇게 해서 했겠죠.
저희 지도부라고 하면 대통령실일 수도 있고 방통위일 수도 있고 국민의힘일 수도 있고 그런 민주당일 수도 있겠네요.
예. 아, 그런 뜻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예.
그런 식으로 말 어물쩍 넘어가려 하지 마시고요. 방통위법 10조에 보면 결격사유에 당원으로서는 위원장 자격이 안 되는 건 당연히 알고 계실 테고.
네. 예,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저희 지도부라고 얘기하시면서 중요한 얘기를 하셔서 이것은 정치적 중립을 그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보이는데 본인의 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바로잡을 생각 없으십니까?
네. 아, 아까 제가 사실은 지금 제가 자리를 비우질 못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어떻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지에 대해서 지금 저 복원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 어쨌건 말씀드린 취지는 예.
제가 읽어드린 그대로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말씀드린 취지는 제가 뭐 저희 지도부라고 얘기한 것이 뭐 그렇다면 부적절하겠습니다만 국민의힘의 지도부라는 게 정확한 표현이겠죠. 예, 예.
네. 그러면 국민의힘 지도부로부터 그런 얘기를 듣고 뭔가 논의를 하는 것은 적절합니까? 그것도 방통위원회 임명과 관련해서?
아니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그 질문이 이제 선호가 좀 저거하긴 했지만 대통령께 건의할 용의가 있냐 그러셨잖아요. 그 제가 건의를 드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연장선에서 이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를 그 정도 정보를 제가 듣고 지득할 위치에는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뭐 정당 무슨 협의를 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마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 다만 예, 그거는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예,
어쨌든 현역 의원한테 들은 건 맞는 것 같고요. 방통위원회 임명과 관련해서 특히 방통위원 또 위원장은 다른 어떤 정부기관보다도 독립적으로 운영되어야 하는 건 마땅한 일이죠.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위원장께서 하신 말은 굉장히 그 방통위의 정치적 중립 의무 그리고 독립성을 보장해야 할 위원장으로서의 의무 이런 것들이 위배된 사안의 발언으로 보였습니다.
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거는
아까는 내나 그렇게 얘기해놓고서 이제 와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면 말이 담아집니까?
아이 의원님 자꾸 그렇게 말꼬리를 갖고 말씀하시면 곤란하고요. 제가 이렇게 딱 말씀드릴게요. 이 임명권자가 대통령이시잖아요. 어쨌건 추천을 해도. 근데 최민희 의원 문제 때문에 지금 어쨌건 지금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앞서서 말씀하셨던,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따 말씀하십시오.
그러니까 그거를 말하자면 추천해 주시면 통 크게 지난 거 묻지 말고 해결하자는 공감대가 돼 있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시간이 없어서 앞서 말씀하셨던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에 대해서는 말씀을 바로잡은 걸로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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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방통위원회 임명에 대해서 방통위원장이 현재 정부 국민의힘 여당과 현역 의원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네.
법적 책임에 대해서도 묻게 될 예정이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뭐 그거는 뭐 저 편한 대로 하십시오. 그러나 저는 추천을 하는 곳이 국회이기 때문에 그런 뭐 적절한 말하자면 그 협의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게 어떻게 중립성과 저 위배가 됩니까?
자, 예, 자 위원장님, 예.
임명권자가 대통령이고, 예.
협의 방통위원장이 뭐 그 여당 혹은 야당, 그러니까 국민의힘과 민주당과 직접 협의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아, 예, 뭐 직접 한 건 아닙니다.
그 협의는 기관 대 기관으로 예를 들면 방통위가 국회에 이렇게 추천을 좀 해달라고 요청서를 보낸다든지 공문을 보낸 그런 것을 하는 것이지 위원장이 직접 협의 주체가 돼서는 곤란하다는 것을 고민정 의원 얘기하시는 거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예. 예, 그렇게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거라면 100% 수용하겠습니다.
예.
예. 예. 위원장님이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근데 제가 정리한 거하고 위원장의 말씀은 분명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나중에 또 따져보시는 걸로 하시고.
아, 그건 제 말버릇이 잘못된 겁니다.
예, 자 다음으로.
저희 나라 항상 예.
자, 이제 그만하시죠. 이제 예, 저 윤영찬 의원님 그만하세요.
예, 그 적절치 않다고 제가 아까 수정했습니다.
그만하세요. 자, 위원장 그만하세요.
<laughs> 예.
그만하세요. 예, 자 그만하십시오.
예.
박완준 안 계시고.